네, 오늘은 그 미니 열매가, 미니 열매님께서 신청을 해주신 피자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어, 저번에 그 소개하다가 말았는데, 아니, 제가 올리진 않았는데 그 소개하다가 말았어요. 제가 그 이거 만, 이 지금 이거 만들기 직전에 만들어 본 건데, 이거 더 좀 이상해가지고 신청이 또 따로 들어왔길래 이걸로 또 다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 저번에 제가 천점으로 하는 거 이렇게 올리진 않아도 그 찍, 찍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중간에 채색한다고, 채색하려고 제가 끊어버렸거든요. 그래 그 여태까지 못 찍었는데 오늘에서야 찍을 수 있, 있게 됐네요. 오늘 하루 일과가 그냥 학원 갔다 왔어요. 학원 갔다 오고 지금 바로 그냥 이, 이 피자 만들기 영상을 찍는 건데 좀 쉬고, 네, 어, 이 피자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앞에 좀 이게 좀 시간이 갈까봐 앞에 조금 그 한 점, 그 이거 하는 방법 그냥 알려드릴게요. 천점에다가 약간 노란색을 조금만 섞어주세요. 그러면은 어, 이런 도, 이런 도구 있으신 분들, 이런 도구, 이런 브러쉬 같은 도구 있으신 분들은 요, 요거 갈색깔 계열로 칠해서 약간 구아, 구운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 그렇게 발라주시고요. 이거는 빨간색을 모르고 빨간색을 칠해가지고 어, 망, 망했고 그냥, 그냥 놔뒀어요. 네, 그냥 요, 요거는 이렇게 피자 그 도우고요. 피자 도우 이렇게 만들어놨고, 토핑은 요, 요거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파프리카, 올리브, 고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목공풀은 벌써 하나 다 써서 새로 하나 어, 있, 있던 거 지금 쓰는 거고요. 목공풀, 목공풀 안 물어봤는데 얘기했네요. <laughs> 목공풀. 그 다음에 노란색 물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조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어, 도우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네. 어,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 필요 없는 것 같고 중간에 말씀드릴게요. 필요하면은. 아, 아, 레진도 좀, 레진 필요하나? 레진은 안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냥 섞을 것하고 섞을 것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이어가기 전에 피자 도우 만드는 방법 천점에 노, 어, 말씀드렸나요? 말씀드렸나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하셨으면은 이렇게 누를 만한 거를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주세요. 그리고 칼, 칼, 그, 칼로 하시는 분들은 칼 등으로 이렇게 팔 등분이나 육 등분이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등분하는 건 꼭 저처럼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여섯 등분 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렇게 여덟 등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갈색 파스텔 톤으로 약간 좀 그 이게 이게 좀 천점이 그러니까 천점이 조금 굳은 다음에 채색하시는 게 더 좋고요. 그 그냥 바로 하신다면 그냥 바로 하신다면 안 좋고 그냥 막 뭐 가루 같은 게 나와요. 좀 안 좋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노란 색깔 물감을 좀 짜주세요. 그다음에 모콩, 모콩풀을, 모콩풀이, 모콩풀을 좀, 좀 많이 짜주신 다음에 좀 치즈 색깔을 좀 낼 거예요. 먼저 처음에 노란 색깔 물감을 조금 약간 겨자같이 만들어 볼게요. 네, 딱 됐네요. 저 다 보니까 딱 됐네요. 네, 이런 식으로 피자는 이렇게 됐, 피자는 벌써 이렇게 되, 된 것 같은데. 네. 그 다음에 이 만든 치즈를 바닥에, 아, 그리고 제가 좀 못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아, 좀 그릇이 많으니까 어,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찍을 때도 너무 감사한 게 구독자 열 명이 벌써 됐다는 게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앞으로 구독 많이 해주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너무 바랄 게 많은 것 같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요즘 신청이 없어가지고 치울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 네. 아, 치즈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좀 이상하죠? 아, 이거 습하는 거 안 되는데. 하면 안 될 텐데. 듣기 싫어하는 분들도 있으실까봐 이거 안 하겠습니다. 어, 왜, 잘, 왜 이러지? 자꾸 습하면 안 되는데. 막 습관이 돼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네, 아, 왜 이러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집게가, 집게도 필요합니다. 집게. 집게도 필요합니다. 아, 이러자. 습하면 안 되는데. 습관이 됐어. 이거를 토핑을 차례대로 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고기를 말이 없었네요. 단부. 고, 그 고기를 에 넣어주세요. 아, 하면 안 되는데 자꾸 해지지. 저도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어, 이거, 이거 하는 거 좀 싫어하실 텐데 자꾸 저도 모르게 자꾸 이거 하게 되네요. 아, 미치겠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좀 치즈가 보일란 말라? 너무 보인다 이거. 어디 갔어? 네, 왜 이렇게 더 못 만드는 거 같지? 잠시만요. 좀 복구를 해야겠어.
좀 가운데만 있으면 좀 부, 부자연스럽죠? 매우 부자연스럽다. 그쵸? 그래서 좀 빵 주변에도 조금 만들어서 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좀 목공풀 다시 좀 짠 다음에 또 다시 노란색 물감을 섞어서 내일도 아마 학원 갈 수도 있어요. 음, 여기 부분에 이번에 좀 맛있게 맛있어 보이게 만들려는데 손이 안 따라주네. 네, 이런 식으로 발라주었습니다. 너무 부족한 것 같죠? 토핑을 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프리카 조금 더 많고 고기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음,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고기를 좀, 좀 더 잘라서 좀 고기가 좀 많아 보이게. 어쩐지 좀 재료가 적어 보이다 했더니만 이런 경우가 또 발생되네요. 이게 안 되지? 이렇게. 네, 이렇게 어, 해봤고요. 십육. 네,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